모시겠습니다.
예, 그래도 제가 잠깐 인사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 충북을 대표하고 선도하는 언론인 동양일보에서 어, 우리 시낭송회를 저희 품바축제와 함께하게 돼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 시낭송회를 이렇게 준비해 주신 우리 제가 평소 존경하는 우리 조철호 회장님을 비롯해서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어, 시 낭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 주작으로 거기에서 고등부 운문 대상을 수상한 작품입니다. 그리고 금년에는 유월 팔일 날 이곳 그 설성공원에서 바로 품바축제가 열리는 설성공원에서 또 열네 번째 전국 반기문 백일장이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을 드리면서 제가 준비한 무지개라는 시 낭송에 올리겠습니다. 무지개, 음성고등학교 김홍연. 무지개는 소중한 인연을 떠내보낸 나의 마음이다. 우산, 흙내음, 빗소리, 그런 것들이 쏟아지는 비와 함께 자신의 존재를 알릴 때 뒤늦게 비가 왔음을 알리는 무지개는 나의 마음이다. 떠내보낸 인연에게 남은 나의 마음은 무지개이다. 익숙함에 소중함을 잊고 나서야 울컥 뱉어지는 그리움을 느낄 때 뒤늦게 소중함을 알아차린 나의 마음은 무지개이다. 무지개는 소중한 인연을 떠내보낸 나의 마음이다.
시낭송가를 모시겠습니다. 강경인 시낭송가는 지난 사월에 개최된 이십이 회 전국 시낭송 경연대회 대상 수상자입니다. 현재 청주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추운 것들과 함께. 이기철. 지고 가기엔 벅찬 것이 삶일지라도 내려놓을 수 없는 것이 또한 삶이다.
천인 절벽 끝에서 문득 뒤돌아보는 망아지처럼 건너온 세월 그 물살을 헤어본다 한들 누가 재버린 발자국, 쓰린 수저의 날들을 다 기억할 수 있는가. 독충이 빨아먹어도 아직 수액은 남아 나무는 푸르다. 누구의 생이든 생은 그런 것이다. 세월이 할 수 있는 일은 노란 새의 부리를 검게 만드는 일뿐. 상처가 없으면 언제 생의 새살 두드리. 지나와 보면 우리가 그토록 힐난하던 시대도 수레바퀴 같은 사회도 마침내 사랑하게 된다. 계절을 이긴 나무들에게 너도 아프냐고 물으면 지는 잎이 파문으로 대답한다. 너무 오래 내려다보아 등이 굽은 저녁이 지붕 위에 내려와 있다. 여기저기 켜지는 불빛. 세상의 온돌이 더워지기 시작한다. 언젠가는 그 안에서 생을 마감할 사람들도 오늘 늦가을 지붕을 인다.
네, 시 낭송가입니다. 박두진 시인의 시 청산도입니다.
청산도 박두진. 산아 우뚝 솟은 푸른 산아, 철철철 흐르듯 짙푸른 산아, 숱한 나무들 무성히 무성히 우거진 산마루에 금빛 기름진 햇살은 내려오고 둥둥 산을 넘어 흰 구름 건넌 자리 씻기는 하늘, 사슴도 안 오고 바람도 안 불고 너머골 골짜기서 울어오는 뻐꾸기. 산아 푸른 산아, 내 가슴 향기로운 풀밭에 엎드리면 나는 가슴이 울어라. 흐르는 골짜기 스며드는 물소리에 내 사 줄줄줄 가슴이 울어라. 아득히 가버린 것 잊어버린 하늘과 아른아른 오지 않는 보고 싶은 하늘에 어쩌면 만나도 질 보리 고운 사람이 난 혼자 그리워라. 가슴으로 그리워라. 티끌 부는 세상에도 벌레 같은 세상에도 눈 맑은 가슴 맑은 보고 지은 나의 사람. 달밤이나 새벽녘 홀로 서서 눈물 어린 보리 고운 나의 사람. 달 가고 밤 가고 눈물도 가고 튀어올 밝은 하늘 빛난 아침 이르면 향기로운 이슬밭 푸른 언덕을 총총총 달려도와줄 보리 고운 나의 사랑. 푸른 산 한나절 구름은 가고 골 넘어 골 넘어 뻐꾸기는 우는데 눈에 오려 흘러가는 물결 같은 사람 속 아우성쳐 흘러가는 물결 같은 사람 속에 난 그리노라. 너만 그리노라. 혼자서 철도 없이 난 너만 그리노라.
네, 지금 거주하고 있습니다.
백두산 야생화들을 위하여 조철호. 내 이름 물어 무엇하리. 저마다 품고 있는 사연 알아 무엇하리. 풀이면 어떻고 꽃이면 어떠리. 이깔나무 숲 지나 자작나무 밭 불곰도 늘어지게 잠만 잤을 미령. 전쟁도 영웅도 영토도 명예도 종당엔 저 이름 없는 별들이 되어 길손의 눈썹 위에 이슬처럼 내리고 붉은 피 뿌린 자리마다 어이 이토록 해맑은 오색 빛깔로 피어났느냐. 안개비 쓸고 간 광풍도 내 천진한 미소에 오금이 저려 오늘은 천지연 깊고 깊이 몸을 감췄느니 그래, 너희만이라도 사이좋게 얼굴 부비며 서로 부둥켜 안고 살아다오. 명대로 살아다오. 구천을 떠돌다 비로소 돌아온 조선의 혼백들아.
남정민. 땅끝 오지마을 바위 틈새에 외롭게 피인 꽃이라 할지라도 인적도 증발해버린 외진 사막에 혼자서 핀 꽃이라 할지라도 홀로 피는 꽃은 없다.
수시로 찾아와 어깨 두드리는 햇살, 수건처럼 펄럭이며 땀 닦아주는 바람, 수고의 등 내밀어 받쳐주는 찰흙이 우주의 자궁에서 깨알처럼 잉태되어 꽃가루, 꽃향기, 꽃받침으로 태어난다. 지구별 안에는 별가루 하나 홀로 날리는 일 없고 먼지꽃 하나 홀로 피는 법 없다. 홀로 피는 꽃은 없다.
네, 등단한 수필가로 충북우수 예술인상을 수상했습니다.
달이 떴다고 전화를 주시다니요. 김용택. 달이 떴다고 전화를 주시다니요. 이 밤 너무 신나고 근사해요. 내 마음에도 생전 처음 보는 환한 달이 떠오르고 산 아래 작은 마을이 그려집니다. 간절한 이 그리움들을, 사무쳐오는 이 연정들을 달빛에 실어 당신께 보냅니다. 세상에 강변의 달빛이 곱다고 전화를 다 주시다니요. 흐르는 물 어디쯤 눈부시게 부서지는 소리 문득 들려옵니다.
십일 회 충청북도 시낭송경연대회 동상 수상자로 청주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바람 속을 걷는 법. 이정하. 어디 내 생에 바람 불지 않은 적 있었더냐. 날마다 크고 작은 바람이 불어왔고 그때마다 나는 두리번거리며 바람이 잠잠해지길 기다리곤 했다. 기다리는 그 순간 때문에 내 삶은 더뎌졌고 그 더딤을 만회하기 위해 나는 늘 허덕거렸다.
이제야 알겠다. 바람이 분다고 기다리고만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기다리는 이에게 바람은 더 드세게 몰아닥칠 뿐이라는 것을. 바람이 분다는 것은 헤쳐나가라는 뜻이다. 누가 나가 떨어지든 간에 한판 붙어보라는 뜻이다. 살다 보니 바람 아닌 게 없더라. 내 걸어온 모든 길이 바람길이더라.
있었으면. 도종환. 마음이 울적할 때 저녁 강물 같은 벗 하나 있었으면, 날이 저무는데 마음 산그림애처럼 어두워올 때 내 그림자를 안고 조용히 흐르는 강물 같은 친구 하나 있었으면, 울리지 않는 악기처럼 마음이 비어있을 때 낮은 소리로 내게 오는 벗 하나 있었으면, 그와 함께 노래가 되어 들에 가득 번지는 벗 하나 있었으면, 오늘도 어제처럼 고개를 다 못 넘고 지쳐 있는데 달빛으로 다가와 등을 쓰다듬어 주는 벗 하나 있었으면, 그와 함께라면 칠흑 속에서도 다시 먼 길 갈 수 있는 벗 하나 있었으면.
자이며 이천이십사 년 국전에 입선한 서예가입니다. 현재 청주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목련 후기. 복효근. 목련꽃 지는 모습 지저분하다고 말하지 말라. 순백의 눈도 녹으면 질척거리는 것을 지는 모습까지 아름답기를 바라는가. 그대를 향한 사랑의 끝이 피는 꽃처럼 아름답기를 바라는가. 지는 동백처럼 일순간에 져버리는 순교를 바라는가. 아무래도 그렇게는 돌아서지 못하겠다. 구름에 달처럼은 가지 말라. 청춘이여. 돌아보라 사람아. 없었으면 더욱 좋았을 기억의 비늘들이 타다 남은 편지처럼 날린 데서 미친 사랑의 증거가 저리 남았대서 두려운가. 사랑했으므로, 사랑해 버렸으므로 그대를 향해 뿜었던 분수 같은 열정이 피딱지처럼 엉켜서 상처로 기억되는 그런 사랑일지라도 낫지 않고 싶어라. 이대로 한 열흘만이라도 더 앓고 싶어라.
네. 지금.